요거는 짧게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꿈에서 이런 상징 되게 많이 보거든요. 죽는 꿈입니다, 여러분. 죽는 꿈. 장례식장인데 제가 상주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누구의 장례식인데 내가 상주복을 입었지? 하고 있는데 직원이 저를 불러가서 이야기를 하다가 영정사진을 봤는데 저의 시어머님 장례식이었어요. 그리고 잠에서 깨었고 다시 장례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화장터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잠에 살짝 깼다가 또 잤는데 또 꿈을 꿨다는 뜻이겠죠? 도착해서 다 내리고 있었는데 이건 또 누구 장례식이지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님 장례식이었습니다. 같은 분이죠. 근데 신랑, 이모님들, 삼촌들이 슬퍼하고만 있을 줄 알았는데 다들 웃으면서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동생분들을 위해 많은 희생을 하셨는데 다만 주위 사람들을 조금 힘들게 하시는 분이세요. 신기가 있던 분이라 거짓말 이간질 자기 위주의 사람이라 주위 사람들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다들 지쳐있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홀가분한 듯 홀가분하다는 듯 말씀하셨고 즐거운 장례식 분위기였습니다. 교회를 싫어하셨지만 기도를 하며 지낸 지 몇 년이 지나고 어, 교회를 싫어하진 않지만 교회를 갔다 오면 아프시다. 그러니까 교회를 네 영접 기도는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죽음입니다. 죽음. 아, 미안하지 않으셔도 돼요. 죽음, 죽는 꿈 굉장히 많이 꾸시죠. 그리고 죽는 꿈 꾸면 되게 불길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죽는 꿈은 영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네, 아, 우리 정말 잘 해석하시는 분들 많네요. 미라클님, 손님 같은 네, 자아의 죽음 맞습니다. <laughs> 십자가에서 죽음을 말하고 일반적으로 이제 옛, 옛자가 죽었다. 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같, 시어머니예요. 두, 두 번 다 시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꿈이었는데 시어머니의 옛자가 나와요. 그, 근데 이게 꿈속에서 직관적으로 느끼시는 건지 실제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남겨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죽음이 사람들에게 아, 이제는 편해졌다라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 그런 자아의 죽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확히 제가 이 꿈속에서 어떤 신내림이나 이런 게 연결되는지 직관적으로 알으셨는지 그냥 내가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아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던 일들을 이제는 안 하실 것이다. 교회를 다니길 힘들어 하셨는데 그것도 좀 자유해 주실 것 같고요. 시어머니께서. 그리고 음, 교회 다녀와도 아프지 않는 그런 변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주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꿈이기 때문에 네, 기도하셔서 자아의 죽음으로 나아가시길 네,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위해서 자아의 죽음이 어머니에게 풀어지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